네, 대공훈련 들어가 주시고 다 깼고 방어 눌러봐 주세요. 고 그러면 뒤로 눌러주시고, 아, 네, 여기 하셔야 됩니다. 그거 이제 mainstream act 일이랑 액트 삼 클리어 하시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던전이 열려요. 그래서 거기 하시면은 이제 정보도 조금 이나마 수급이 됩니다. 정보가 어디에 쓰나요? 에스에스알 캐릭터 하나 키우는데 오천 들어가고요. 스킬작 하는데. 그리고 각성 캐릭터 하나 스킬작 하는데 만 이천오백인가 이만인가 들어가요. 정확하게 몇이 들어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정보가 없으면 어차피 스킬작이 안 되고, 스킬작이 안 된 캐릭터는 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정보 파밍은 주기적으로 하셔야 될 거예요. 나중에 지부가 좀 늘어날 때까지. 전문 인력 충원해서 원하는 캐릭터 얻으셔도 상관이 없고요. 대신에 군수물자 확보랑 저 두 번째 거 적성의 그림 있는 거 있죠. 저 몬 활, 조사활동, 현장 진압 요 세 개는 돌지 마세요. 키우면 좋을 만한 거, 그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죠. 건틀렛 들어가서 순위를 보고서는 사기캐를 보시거나 아니면 그냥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키우시면 됩니다. 상관없어요. 대신에 딱 분류한 게 있어요. 그냥 유미나 그냥 힐데에 페넥 폭스는 키우지 마세요. 맨 위에 근원, 근원 넣으시면 돼요. 근거리, 원거리, 근거리, 원거리. 밑에 줄에는 근거리 하나, 나머지는 가능하면 딜러 위주로 편성을 해주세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지금처럼 근근 원 힐이 이렇게 나갔을 때 문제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근근이 같이 나가면 시차가 아예 없어서 처음부터 같이 맞아요. 공격을. 여차 운 나쁘면 둘이 같이 죽어요. 앞에 원거리 다 죽고 뒤에 나온 원거리도 죽고 그 다음 방패병이 나올 거예요. 위에 네 명이 살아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관리부 누르셨고, 예, 이러면은 동맥경화가 와요. 지금 아마 느끼실 거예요. 펜드래곤이랑 서윤이랑 카이롱이랑 가은이, 신지아 다 키워놨는데 지금 저거 다음 거 올리는데 열여덟 개씩 들어가서 적성의 모드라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 오지, 오지 않았어요? 제가 하나씩 키우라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인공호흡이 아니고 장기적인 요양이 필요해요. <laughs> 자, 보시면은 패시브 맨 밑에 스킬이 설명이 다르죠. 캐릭터들의 원래 성능이 나오는 게 오 레벨 스킬을 찍어야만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캐릭터를 하나씩 레벨작, 스킬작, 레벨작, 스킬작 순서대로 하나씩 해서 진행을 하셔야 해요. 중요한 거는 하나씩 키워라. 네, 딱 그거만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지금 크레딧이 많이 남으시는데 혹시 연봉협상서 없으신가요?
우리 불렀어?
에스에스알 선택권은 지금 뽑지 마세요. 다이브 사십오 층까지는 어떤 캐릭터를 키우든 간에 레인저 비중만 조금 신경 써서 키우시면 깨져요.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림자 전당을 일 층은 상관없는데 이제 이 층, 이 층 들어갈 때 특정 캐릭터가 없으면 힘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럴 때 없, 없는 캐릭터를 구하세요. 지금 당장이 아니고. 아, 이터니움은 항상 모자라요. 예. 오퍼레이터는 과금의 영역입니다. 예. 처음에 요거 가지고 계시면 요거만 쓰시고요. 합치지도 말고 그냥 내비두세요. 두 번째로 업그레이드 하는데 너무 많은 재화가 필요해요. 뉴비분들은 정보가 없는데 막 정보를 천씩 갖다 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건드리면은 게임 자체 진행이 안 되니까 지금은 건드리지 마세요.
함선은 저는 코핀하고 노르망디 오십 레벨 정도, 예, 잘 해놓으셨네요. 네, 요거 추천합니다. 그 외에는 별로 추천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미션이에요.
저기 사장님, 우린 어떻게 먹는 거야? 어? 뭐, 먹여주겠죠.
요거 일일 퀘스트, 일일 미션 있죠?
야, 아무래도 그건 좀 더운데.
요거를 중요시 하시면 됩니다.